공복혈당이 안 내려간다면 지금 당장 해야 할 필수 행동 3가지. 아침마다 공복혈당이 높다고요? 그대로 두면 당뇨로 이어져 위험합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이 3가지만 실천하면 공복혈당이 내려갑니다. 가운데 하트를 빠르게 2번 누르시면 가족 모두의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째, 저녁 식사 조절. 탄수화물은 낮추고 단백질과 섬유질을 올리셔야 합니다. 밥 반 공기에 단백질 식품인 닭가슴살, 생선, 두부, 채소 조합으로 바꿔보세요. 반대로 빵과 국수는 공복 혈당이 치솟습니다. 둘째, 7시 이후 최소 30분 꼭 걷기. 밥 먹고 누워 TV 보는 습관은 혈당을 급상승시키는 행동입니다. 식후 30분 내로 가볍게 걸으면 혈당이 확실히 내려갑니다. 셋째, 잠들기 전 혈당 조절 음료 마시기. 이거 하나만 마셔도 공복 혈당이 안정됩니다. 보리차, 계피차, 레몬 물 중 하나를 드셔보세요. 이 3가지만 실천하면 아침 혈당이 확실히 달라집니다. 이런 건강정보 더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